가수 임영웅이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 삼십구 주 연속 일 위를 기록하며 최고의 스타 면모를 빛냈다. 임영웅은 십이월 십육일부터 십이월 이십삼일까지 집계된 아이돌 차트 십이월 삼 주차 평점 랭킹에서 육십사만 이천오백팔십구 표를 획득해 일 위를 차지했다. 임영웅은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 삼십구 주 연속 일 위 기록을 썼다. 임영웅은 스타에 대한 실질적인 팬덤의 규모를 가늠할 수 있는 좋아요에서도 가장 많은 육만 사천오백십일 개를 받았다. 임영웅은 든든한 지원군 영웅시대의 사랑과 응원 속에 올 한해 각종 앙케트와 랭킹에서 연속 일 위를 이어가며 넘버원 면모를 빛냈다. 한편 임영웅은 이천이십일 에이에이에이 대상 등 사관왕, 이천이십일 엠엠에이 톱십 등 이관왕에 오르며 연말 시상식을 눈부시게 장식했다. 임영웅은 오는 십이월 이십육일 방송되는 케이비에스 단독쇼 워 히어로 임영웅에 이어 십이월 삼십일일 엠비씨 가요대제전에 출연, 뜨거웠던 한 해를 화려하게 마무리한다. 문완식 기자.